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픈런 대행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당신의 부탁 대표 카옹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픈런 대행이란 건 어떤 사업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서울에 있는 백화점에서 롤렉스 시계 그리고 샤넬 백을 사려면 전날이나 당일날 오전에 백화점에서 줄을 서서 물건을 사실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셔서 대기 장소에 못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한테 의뢰해 주신 시간만큼 대행인들을 줄을 세워드린 다음에 교대를 해드리는 인력 대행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명품 대행만 하는 것은 아니고요. 유명한 고깃집이라든가 청약 줄서기라든가 그런 거 다 같이 하고 있는데, 가장 많이 들어가고 있는 업종이 백화점을 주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와, 그럼 고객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선불로 받는 곳도 계시고 그 이용대금의 반을 먼저 받고 반을 나중에 주는 경우도 계셨는데, 저희는 100% 후불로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매까지인 건가요? 아니면 줄만 서도 돼요?
저희는 줄만 서드리고 있고요. 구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백화점에서 각 매장마다 쿼터제라는 게 있습니다. 순수한 목적으로 시계를 사시는 분들보다 웃돈을 붙여서 되파는 reseller 분들이 많기 때문에, 롤렉스 같은 경우에는 그 매장에서 시계를 구매하게 되면 구매 이력이 남아서 1년 동안은 시계를 살 수가 없으시고요.
아, 어떤 계기로 이걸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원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다가 큰 파도를 좀 만나서 회사도 실직하게 되고 좀 안 좋은 시기가 있었었어요.
네.
인터넷을 서칭을 하고 있는데 뉴스를 하나를 보게 된 거예요. 그냥 백화점 앞에 나가서 줄만 서면은 일당을 15만 원에서 20만 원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하루에 15만 원, 20만 원 벌면은 그게 어디야라고 해서 이걸 알아보게 됐고요. 한 3일 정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아,
현장에 처음 나갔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 맨 처음엔 돈 받기 전까지 이게 사기는 아닌가? 그 생각도 들었어요. 딱 도착을 했는데 엄청난 광경이 벌어지고 있는 텐트에 침낭에 거기서 식사하는 분도 계시고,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진풍경입니다. 그러면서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굳이 내가 남의 아르바이트를 할 이유가 있을까? 내가 사람을 부리면 훨씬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바로 뛰어들 정도로 사업적인 구조는 간단해요?
복잡한 거는 없습니다. 제가 중간에서 일을 받아서 줄 서는 분한테 일을 나눠드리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어렵다고 생각을 안 했고요.
그럼 계획을 짜고 확 뛰어든 거잖아요. 시작했더니 반응이 어땠어요?
처음에는 저 말고 메이저 업체들이 있었었어요. 그 업체들이 매체들과 인터뷰한 내용도 많이 따라하기도 했었고요.
네.
저하고는 좀 맞지가 않는 것 같아서 제 독자적인 플랜을 좀 짜게 됐고요. 한 달 정도는 홍보하는 기간, 말 그대로 제 돈이 나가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했고, 한 달 이후부터는 조금 조금씩 정상 궤도까지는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명품을 사서 되팔면 돈이 된다는 건 알지만 이 줄 서는 자체가 사업체가 된다는 건 말 그대로 창조경제 같거든요. 수요는 정말 많은 편이에요.
지금도 계속해서 지금 전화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모든 백화점마다 다 줄 서는 시간이 틀리고 줄 서는 방식이 틀리고 들어가는 방식이 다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24시간 돌아가고 있고요. 모든 고객님들이 한 백화점에서 만족하시는 고객님은 안 계세요. 한 백화점에서 서브마리너를 구매를 하셨으면 다른 백화점에 옮기셔서 의뢰를 하시고, 본인께 다 끝나셨으면 와이프 거, 와이프께 끝났으면 아들 거, 아들께 끝났으면 아들의 친구 거, 다 소개소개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수요가 모자라지는 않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 고객층들은 돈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요즘에는 이걸 되팔면 돈이 되는 걸 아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20대 청년분들도 한 3분, 4분이 돈을 모아 시계 사서 되팔아서 돈을 나눠 가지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 수입적인 건 좀 어떠세요?
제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일 중에서 수입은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수익이 발생했던 달은 한 2,500 정도 벌었던 것 같아요.
와. 요즘에 명품 매장 가면은 대기 순번 정말 많잖아요. 샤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못 들어가잖아요. 그게 단순 reseller 분들이나 줄을 서주시는 사업 때문인 거예요? 아니면 일반 고객들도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하루에 40명이 정원이라고 치면은 15분에서 20명 정도는 reseller 분들이 나오시고요. 나머지 20분은 일반 고객님들이신데, 일반 고객님들도 요즘에는 혼자 나오시는 게 아니라 시계 동호회라던가 카페 쪽에서 시간을 맞춰서 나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혼자서 개인이 나오시는 분들은 드무신 것 같아요.
와, 진짜 돈 있어도 못 사네요.
예, 그 말이 정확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판매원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일반 손님인지 reseller인지 아니면 오픈런 대행 서포터 분들이신지 알지 않나요?
예, 정확하게 다 파악을 하고 있고요. 저희들 말로는 면접을 본다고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 시계를 사러 올라가서 셀러분들한테 어떤 시계를 원하고 용도가 뭐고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셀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이 사람은 누가 보더라도 롤렉스를 살 수 있는 여력도 안 되시는 거 같으면 대놓고 얘기는 않으시지만 시계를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주지 않는 경우도 많이 계시죠.
그럼 resell 쪽엔 좀 관심이 없으세요?
관심이 없다 그러면 거짓말일 텐데, 다른 업체들을 제가 쭉 지켜봤는데 어느 순간부터 resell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열에 아홉 건은 다 사고가 터지시더라고요. 시계를 사달라고 맡긴 서포터분이 시계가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하면은 현금을 보내주시는데 그것만 갖고 잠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일어났던 거죠.
아, 그렇게 일어날 수 있구나.
네.
그럼 반대로 오픈런 대행을 운영하시면서 손님으로 인해서 사업체에서 피해받는 것도 있나요?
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후불제를 받고 있는데 서포터가 한 20시간 정도 나가서 줄을 섰어요. 그분의 페이는 저희가 의뢰인한테 받아서 보내드려야 되는데 의뢰인분이 개인 사정 때문에 못 나오시는 거죠. 못 나오시더라도 줄은 선 거니까 저희한테 대금은 지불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잠수를 타버리신다든가.
그렇죠, 그렇죠. 잠수가 문제네.
네, 노쇼가 가장 큰 문제죠.
네. 잠수 타면 받아낼 길이 없어요?
계속해서 연락 취해서 지금까지는 노쇼는 있었지만 그래도 대금을 못 받은 경우는 없었는데 타업체 같은 경우에는 형사고소까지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대표님이시니까 직접 줄은 안 서잖아요, 이제.
사고가 터질 때가 있어요. 가끔씩 서포트 분들이 나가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해놓고 안 나오시는 거죠. 그러면 제가 나가야 돼요. 저희는 일당 10만 원이 날아가는 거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시계를 못 사시면 1,500에서 2,000만 원이 날아가시는 거기 때문에 대타를 넣던가 대타가 오기 전까지는 제가 나가서 줄을 서야 돼요.
그러면 나가서서 줄 서시는 거 빼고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실례일 수 있지만 쉽게 버시는 건 맞네요.
네. 그런 얘기가 나올까봐 저는 일이 없더라도 보통 현장에 나가요.
아,
저희 직원들 한 매장에 많이 들어가면 11명에서 12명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네.
자리에 다 앉는 거 확인하고 저희 직원 아니더라도 오시는 분들 있으면 그분들 안내해드리고 입장하는 것까지 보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오픈런 대행이란 건 해외에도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처럼 줄을 서서 하는 방식은 저희가 거의 유료라고 알고 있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전화 예약이라던가 인터넷 난수 추첨제라던가 이런 쪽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나라가 정말 쉽게 시계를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해외 분들도 가끔씩 들어오셔서 줄 서는 거 의뢰하는 분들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 백화점 이렇게 가면은 명품 매장을 지날 때 있잖아요. 줄이 너무 많으니까 아니 우리나라가 이렇게 불경기인데 살만한가 이런 착각이 일어나거든요.
나오신 분들의 3분의 2 정도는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주식보다는 더 안전하실 것 같고 최소 시계 가격의 20% 이상은 되받고 팔 수가 있으니까 경우로 나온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사치라던가 그쪽 개념으로 저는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이제 줄 서는 모든 상황들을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저 같아도 제가 줄 서느니 의뢰해서 그 시간에 저는 딴 거 하는 게 낫긴 한 것 같긴 해요.
여러 가지 시선들이 있으신데 저희들은 대행 알바를 쓰시는 분들의 입장이 또 있으시고요. 대행 알바를 좋지 않게 바라보시는 분들의 또 시선이 있으세요. 그분들을 저희는 실착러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실제 착용하시는 분이니까 실착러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분들은 대행 알바를 쓰는 분들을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대행 알바 자체를 나쁘게 보시는 거예요. 우리는 달달 떨면서 줄을 서 들어가는데 너희는 알바들 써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시선의 분들이 계셔서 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픈런 대행 사업을 운영하실 때 reseller들과 어떻게 보면 비슷해 보일 수 있잖아요.
네.
그로 인해 생기는 오해들이나 뭐 그런 것들도 있나요?
요 근래에 이제 가장 많이 오해를 받고 있는데요. 시계 카페들에서 저에 대한 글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제가 현장에 나가서 저희 직원들 줄 정리해드리고 저희 직원 아니더라도 오시는 분들한테 줄 정리해드리는 그 의도로 나가서 해드리는 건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 사람은 자기네 직원을 자기가 원하는 보에 앉히려고 줄 정리하는 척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저 사람은 외국인 노동자들의 능력을 착취를 한다. 가출 청소년들을 아르바이트를 쓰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셔서 한 한 달 정도 마마리를 했었었어요. 또 아닌 것들은 금방 밝혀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잘 넘어가고 그렇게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경쟁이 심화되니까 그런 음해들도 생기네요.
참 희한한 건데 저희 업체들끼리는 경쟁한다는 의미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서포트 분들이 소속된 분들이 아니라 플랫폼 노동자라고 하죠. 일을 받아서 하시는 분들이어서 서로가 도와주는 건데 한두 분씩 계세요. 직접 다이렉트 얘기를 못 하시고 키보드 뒤에서 저 사람이 단순히 줄을 세우기 위해서 나오는 게 아닐 거야. 저 사람은 틀림없이 자기 어떤 이익을 위해서 저럴 거야라는 추측만 가지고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안 좋았던 적이 있었습니다.